그리스도인이 반드시 갖춰야 할 실력, 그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겁니다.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라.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갖춰야 할 실력이 뭐냐? 첫 번째가 강건한 능력입니다. 오늘 성경에 보면 내가 하늘과 땅과 땅에 있는 뭐 각 족속의 이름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고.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, 그리스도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영성을 가지면 우리의 기도에 단 한마디라도 찬송이 음정 박자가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, 비록 내가 드리는 헌금이 두 렙돈밖에 안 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. 이것이 실력입니다. 두 번째로 믿음입니다. 오늘 십칠 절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다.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믿음입니다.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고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입니다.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어진다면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최고의 복을 받았다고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의 의지, 우리의 말, 우리의 꿈, 우리의 계획, 우리의 삶, 이 모든 것이 예수와 함께 믿음으로 십자가에 부인되어야 합니다. 못 박혀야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믿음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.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. 그 사랑의 넓이, 깊이, 높이, 길이를 아는 것, 이것이 바로 지혜 중에 지혜이며 지식 중에 지식이고 그리고 실력 중에 실력입니다. 우리가 이 사랑을 받고 이 사랑을 안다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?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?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냐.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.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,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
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. 나는 크리스천이다. 당당하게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향하여 큰 소리로 떳떳하게 외치며 그리고 몸으로 살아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께 인정되는 실력 있는 성도, 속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되고 예수 믿는 믿음으로 무장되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무장된 그리스도인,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실력 있는 성도라는 사실을 믿고 실력 있는 성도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